우리나라가 최초로 FTA 협정을 맺은 나라는 바로 칠레입니다. 중국, 일본 같은 주변 나라 또는 미국이 아닌 칠레와 왜 처음으로 FTA를 맺었을까요? 때는 바야흐로 천구백구십칠 년 고난의 아이엠에프 시절이었습니다. 이 힘든 시기에 대외 무역 수지 흑자를 늘리기 위해서 FTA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문제는 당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FTA를 체결한 적이 없어서 섣불리 우리나라와 체결을 맺으려는 나라는 칠레, 이스라엘을 제외하고는 없었습니다. 우리나라는 그 첫 상대로 칠레를 선택했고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일. 계절의 차이. 우리나라는 칠레와 시간과 계절이 정반대라서 농산물 수확 시기, 농산물 종류도 달라서 서로 교역하는데 불완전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습니다. 이. 상호보완. 두 나라 모두 메인 수출품이 달랐습니다. 한국은 공산품 위주, 칠레는 농산물, 원부자재 위주로 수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서로가 필요한 것들을 수출할 수 있는 상호 보완 성격의 교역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삼. FTA의 발판. 칠레와의 FTA를 발판으로 남미 진출을 계획하였고 이미 FTA에 대한 많은 경험이 있는 칠레를 통해 여러 관련 정보를 얻으려고 했습니다. 수출 및 수입 현황을 보면서 우리의 전략을 세워보겠습니다. 주요 수출 품목으로는 경유, 승용차, 화물자동차, 철강판, 에틸렌 중합체 등이 있습니다. 주요 수입 품목으로는 동괴, 아연광 등 원자재 수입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. 그런데 이러한 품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품목들도 포함하여 저희는 실질적으로 이익을 낼 수 있는 틈새 시장을 노려야 합니다. 수출을 본다면 일. 광업 분야. 칠레는 전세계 구리의 삼분의 일 생산을 차지하고 있으므로 광업 분야 생산의 현지 투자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중고차, 타이어 등. 칠레는 우리나라보다 환경 규제가 덜하기 때문에 연식이 오래되었거나 경유차 같은 경우 칠레로 많이 수출을 합니다. 수입을 본다면 일. 농산물, 포도, 냉동과실, 키위, 레몬, 블루베리 등 관세 영 퍼센트. 대표적으로 칠레산 포도 수입은 괜찮은 품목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국내 포도 농가에 피해가 있지 않을까 할 텐데요. 국내산 포도가 수확되지 않는 시기에 집중적으로 수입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끼치지 않으며 국내 포도 비수기인 십일월부터 다음해 사월까지 특혜 관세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때 포도 수입을 하면 좋습니다. 또 냉동과실, 키위, 블루베리 등도 좋은 아이템입니다.
이. 돼지고기 관세 영 퍼센트. 칠레산 돼지고기는 냉동 기준 국내산보다 약 오십 퍼센트가 저렴합니다. 시중에 많은 음식점들이 수입산 돼지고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칠레산 돼지고기는 원가 절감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삼. 와인 관세 영 퍼센트. 칠레는 남반구의 아메리카의 태평양 연안과 남미 지역의 안데스 산맥 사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중해성 기후와 안데스 산맥 설원의 청정한 퓨어 워터, 기후 및 토양 조건이 와인 포도 재배의 최적지입니다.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칠레의 세냐 와인이 프랑스의 대표적인 샤또 와인을 넘어섰습니다. 한국도 점차 와인이 대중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와인 수입 유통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사. 구리 주방용품, 인테리어 소품. 세계 구리 수출 일 위국답게 구리로 만든 주방용품이 굉장히 질이 좋고 제품군도 다양합니다. 또 인테리어 소품들도 다양합니다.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집안 분위기도 중세시대 분위기도 나서 수입해오면 좋은 아이템입니다. 한칠레 에프티에이를 잘 이용하여 우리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분야는 극대화시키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전략이죠. 여러분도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. 무역은 저희가 쉽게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은 무역을 쉽게 하시면 됩니다.